사랑한단 말 한마디 못하지만 그대를 사랑하오. 그대 위해 기도하진 못하지만 그대를 사랑하오.
오늘도 좋은 생각 속에 좋은 마음, 그리고 좋은 감정, 또한 좋은 표현, 좋은 표정을 가져 모든 사람들이 욕심을 비우고 사심을 버리는 좋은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서 좋은 사람과 커피 한 잔 나누어도 그냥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눈빛은 따뜻한 커피와 같아서 함께하면 햇살이 가득 모인 창가에 앉아 있는 것 같고 커피잔을 든 두 손을 통해서는 그 사람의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전화만 가볍게 주고받아도 그냥 좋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말 속에는 진솔함이 담긴 예의가 있어서 통화하는 시간에는 나로 하여금 귀한 사람이 되게 하고 또렷한 음성을 통해서는 그 사람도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핸드폰에 댓글만 보아도 그냥 반갑고 고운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의 글 속에는 힘을 주는 진지한 관심이 있어서 마냥 부끄러웠다가도 또한 깨닫게 하기도 해서 그저 고맙고 짧은 글과 영상이지만은 그 글을 통해서는 그 사람과 같이 또 다른 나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최승열님의 좋은 사람 좋은 생각 중에서 좋은 사람 좋은 생각을 보았습니다.
하나요. 가슴 속을 파고드는 그리움이 눈물 되어 흘러도 내 모습 그대에게 비춰줘도 그대를 사랑하오, 그대를 사랑하오.